여러분 안녕하세요. 데이지 타로입니다. 어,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음, 세상이 좀 뒤숭숭하고 많이 어지럽죠. 오늘은 이런 와중에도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삼월 한 달이 또 다가오고 있어서 삼월달 나의 운의 흐름과 조언의 메시지 한번 볼게요.
음, 타로 리딩은 다수를 대상으로 한 리딩이기 때문에 가볍게 참고만 해주시고 타로 리딩의 결과와 과정은 본인의 노력으로 상황이 바뀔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마음을 가다듬고 한눈에 눈이 가는 카드, 마음이 끌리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. 시간 드릴게요. 일 번 리딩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리딩 시작할게요. 일 번님들의 삼월 한 달 운의 흐름 한번 볼게요. 일 번님들은 음, 잠시, 어, 조용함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사색의 시간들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어요. 그동안 신경 쓸 일이 많으셨다거나 스트레스가 많았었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느껴지신다면 음, 더더욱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조용한 혼자만의 시간이라든지 음, 사색의 시간들을 통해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여유를 가지게 되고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귀중한 시간들이 될 거예요. 삼월달 초는 음, 잠시 동안이라도 일 번님들을 위한 시간을 가지심으로써 재충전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삼월 중순쯤에는 어, 인내와 관용이 필요한 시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인내하면서 노력하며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시기라고 보여지고 이런 인내와 관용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음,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이 시간을 잘 활용하고 보내시게 된다면 훗날 일 번님들이 의미 있는 날을 맞이한다고 해요. 음, 이 시기에는 판단력이라든지 두뇌 회전이, 어, 빨라지면서 지혜가 생기는 시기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삼월 중순에는 새로운 방향으로 방향성을 잡게 되고 성장할 수 있는 초석을 다지는 좋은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 번님들의 삼월 말경에는, 어, 성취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, 음, 그동안 일 번님들이 성취하고자 하는 일이나 열심히 노력한 일이 있으시다면 드디어 그것의 결실을 이루게 될지도 모르겠어요. 일 번님들이 힘들게 노력하셨다면 음, 노력한 만큼 일 번님들에게 돌아오는 성취감과 만족감이 매우 클 것으로 보여지고요. 만약 지금 당장 성취하지 못한 일 또는 아직까지 진전이 안 보이거나 성과가 없었던 일에서 그런 일들에서 결과물들이 삼월 이맘때쯤에는 그에 걸맞는 결실을 맺게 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음, 조금 더 기운 내셔서 쭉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삼월 말에 결실을 맺게 되신다면 분명 일 번님들이 열심히 쉼없이 노력하고 맺은 결실과 보상이 되겠죠? 그런 날이 왔을 때 일 번님들에게 힘들게 노력한 열심히 달려온 자신 스스로를 다독여주고 칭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 번님들의 스스로의 칭찬과 위로들을 통해서 다음번 성공을 위한 에너지의 시너지가 한층 더 높아질 것 같아요. 음, 마지막으로 일 번님들의 조언의 카드를 하나 뽑아봤어요. 이 카드에서는 음, 평가, 이 상황은 부드럽게 사랑으로 치유될 수 있다. 음, 당신이 요청한 대로 당신의 힘과 진실성이 필요하다. 우리는 당신의 진리를 말할 때에 당신의 바로 뒤에 서서 당신에게 힘을 주고 음, 당신을 이끌어 줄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. 일 번님들 이월 한 달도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, 어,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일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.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받을게요. 이 번 리딩 시작할게요. 음, 이 번님들의 삼월 한 달 운의 흐름 한번 볼게요. 이 번님들은 이 번님들의 리더십을 발휘하실 수 있는 시기, 그런 시점이라고 보여지고요. 이게 직장 생활이든, 음, 주변 사람들과의 화합적인 일이 될 수도 있고, 음, 어떤 일에서의, 어, 이 번님들이 나서서 하게 되실 수 있는 그런 일, 그런 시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삼월 초에는 이 번님들의 참신한 아이디어와 번뜩이는 창의적인 일들로 추진력과 성공의 기운이 충만하게 들어와 있어 보여요. 이 번님들이 책임지고 맡게 될 일에 리더 역할이 필요하다면 기꺼이 맡는 것도 좋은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이 번님들 주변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화합하고 능력을 하나로 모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시기에는 정말 신기하게 이 번님들이 크게 드러내거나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주변 사람들이라든지 이 번님들과 화합하려 하시는 분들이 이 번님들의 생각대로 협력하고 힘을 모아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삼월 중순경 한번 볼게요. 어, 삼월 중순경 이쯤에는 이 번님들에게 변화의 기운이 다가올 것 같아요. 변화를 처음 맞을 때는 조금 혼란스럽기도 하고, 음, 당황스럽고 어색하고 낯서실 수도 있는데 처음에만 그렇지, 어, 곧 이 번님들에게 좋은 변화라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반기에 이어서 삼월 말경에도, 어, 연이어 변화의 기운들이 강하게 보이는데, 음, 생활의 변화가 강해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변화할 수 있는 것들을 보면은, 음, 이 번님들의 현재 상황에 맞는 이직이나 이사, 음, 여행, 음, 소소하게 헤어스타일의 변화라든지 패션 스타일의 변화, 음, 집안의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집안의 정리가 필요한 시기, 집안의 인테리어 변화라든지 그 밖에 등등의 많은 것들의 변화가 될 수 있겠죠. 음, 이런 크고 작은 변화들이 될 것 같은데, 어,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, 어, 무언가 큰 변화를 시도하신다거나, 음, 섣불리, 어, 변화를 한다는 게 망설여질 것 같아요. 음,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져서 이런 고민 또한 없어졌으면 좋겠는데, 어, 그래서 보면은 이 번님들에게 삼월 말경에는, 음, 작은 변화를 추구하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큰 변화를 추구할 때는, 음, 신중해야 할 거라고 카드는 또 말해주고 있어요. 음, 이 번님들이 일시적으로 충동적이게 된다거나 섣불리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실 경우에는 위험도가 존재해 보여서 삼월 말경쯤에는 이 번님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차분히 고민해 보시고 이 번님들의 신중한 선택이 좋은 결과를 불러올 수 있을 거라고, 그리고 그런 선택들이 이 번님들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줄 수 있을 거라고 말해주고 있어요. 음, 마지막으로 이 번님들을 위한 조언의 카드를 한 장 뽑아봤어요. 음, 이 카드에서는 조이, 음, 즐거움은 가장 높은 에너지다. 음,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은 마법의 감각이다. 매 순간마다 선물을 감상하는 데서 기쁨이 솟아난다. 음, 당신이 현재와 미래의 순간을 가능한 한 가장 높은 수준으로, 음, 끌어들이고 창조할 수 있게 해준다. 음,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. 음, 이 번님들 이월 한 달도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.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받겠습니다. 삼 번 리딩 시작할게요. 삼 번님들의 삼월 한 달 운의 흐름 한번 볼게요. 삼 번님들은 삼월 초에는 음, 어떠한 문제에 좀 직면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. 그 문제가 정확히 어떤 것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삼 번님들에게 음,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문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하지만 그렇다고 삼 번님들이 크게 걱정하시거나 음, 심각한 문제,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삼 번님들의 능력으로 충분히 이겨내시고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고 보여지고요. 그 문제에 부딪혔을 때 삼 번님들이 당황하시거나 겁먹지 마시고 삼 번님들의 능력을 믿어 의심치 않으신다면 음, 생각외로 쉽게 풀리는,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고 카드에서는 말하고 있어요. 그리고 뒤에 삼 번님들의 삼월 중순의 흐름을 보면은 삼월 초와 다르게 좋은 흐름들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. 삼 번님들에게 물질적인 안정과 풍요, 음, 성공의 기운이 많이 들어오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.
행운의 기운들이 충만한 시기라고 보여지는데 삼 번님들이 얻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음, 어떤 것이든 삼 번님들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기라고 말하고 있어요. 음, 그것은 곧 삼 번님들이 평소에 감사하는 마음과 음, 올바른 생각과 행동들로 이루는 성공의 기운들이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긍정적인 마음 잃지 마시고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삼 번님들의 삼월 말경쯤에는 어, 갑작스러운 변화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것 같은데요. 이 시기에는 삼 번님들에게 들어오는 변화의 기운이 음, 좋은 변화일 수도 있고 음, 좋지 못한 것일 수도 있는데 어, 분명한 것은 삼 번님들의 이맘때쯤 들어오는 변화의 기운들을 이용해서 음, 잘 활용만 하신다면 삼 번님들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계기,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이런 변화들을 어떻게 잘 받아들일 수 있을지 조언의 카드 하나를 뽑아봤어요. 음, 이 카드에서는 어, 오직 사랑만을 보라, 음, 보여지는 오류, 실수, 오해들을 지나치고 각 사람 자신을 포함해서 어, 내면의 사랑만을 본다. 음, 당신의 확고한 사랑은 언제나 상황에 기초하고 있으며 음, 꿈도 꾸지 않는 방법으로 음, 치유된다라고 말하고 있네요. 음, 이월 한 달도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데 어, 코로나 바이러스 음, 정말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삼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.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받을게요. 사 번 리딩 시작할게요. 음, 사 번님들의 삼월 한 달 운의 흐름 한번 볼게요. 사 번님들의 삼월 초에는 사 번님들의 님들의 내면에 감추어진 감정, 마음과 마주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. 음, 사 번님들은 사 번님들이 진심으로 음, 원하지는 않지만 음, 남들 시선이나 이목 때문에 혹은 가족과 주변 지인들의 기대치, 눈치 때문에 또는 사 번님들의 욕심 때문인지 억지로 하고 있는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
마치 자신과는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고 있는 것처럼 음, 그렇게 불편하고 그로 인해서 사 번님들 내면 안에서 불편한 감정들, 갈등 그런 것들이 뒤섞이고 뒤엉켜서 혼란스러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사 번님들에게 삼월 초에는 사 번님들의 내면의 마음속에 소리를 기울일 필요가 있을 때래요. 사 번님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고, 음, 인지할 수 있게끔, 어, 사 번님들만을 위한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는 게 좋겠어요. 그리고 사 번님들의 삼월 중순경의 흐름 한번 볼게요. 음, 이 시기에는 사 번님들에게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충만해지는 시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그동안 머릿속으로 고민만 하고, 음, 함부로 실행에 옮기지 못했던 일이 있으시다면 과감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로 인해서 사 번님들이 평소에 알던 사 번님들의 능력보다 더 큰 능력들을 발휘하실 수 있게 되고, 음, 새롭고 힘들어 보이는 그런 일들일수록 사 번님들의 도전의식이, 음, 강해지고 빛나는 시기라고 보여져요. 그리고 사 번님들의 삼월 말경쯤에는, 음, 사 번님들이 억지로, 어, 붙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 과감히, 과감하게 놓아버려야 할 때라고 보여지고요. 혹시 사 번님들에게, 음, 맞지 않는 일이나 생각, 사람 등을 억지로 붙잡고 있진 않은지 하는 의문이 드는 시점이에요. 그래서 이 시기에는 조금 과감해져야 할 시기라고 보여지는데, 사 번님들이 생각했을 때, 음, 깊은 사 번님들의 깊은 내면에서 옳다고 생각되는 것을 선택하고 결정을 내리신다면 그것은 곧 사 번님들에게 끝이 아닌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을 거라고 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번님들을 위한 조언의 카드 하나를 뽑아봤어요. 음, 이 카드에서는 음, 넌 뭘 먹니? 음, 이제 당신은 마음의 참된 욕망에 따라 대본을 쓸 기회를 갖게 되었다. 음, 일단 당신이 당신의 진정한 욕망을 분명히 결정하고, 음, 당신이 그 욕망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고, 음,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, 음, 그들은 마치 마술처럼 당신의 삶 속으로 돌진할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.
음, 이월 한 달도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데, 음, 사 번님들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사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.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받겠습니다.